오늘 함께 읽으실 말씀은 창세기 45장 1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셉이 시종하는 자들 앞에서 그 정을 억제하지 못하여 소리질러 모든 사람을 자기에게서 물러가라 하고 그 형제들에게 자기를 알리니 그때에 그와 함께한 다른 사람이 없었더라. 요셉이 큰 소리로 우니 애굽 사람에게 들리며 바로의 궁중에 들리더라. 요셉이 그 형들에게 이르되 나는 요셉이라. 내 아버지께서 아직 살아 계시니이까. 형들이 그 앞에서 놀라서 대답하지 못하더라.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가니 이르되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에 판 자라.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이 땅에 2년 동안 흉년이 들었으나 아직 5년은 밭갈이도 못하고 추수도 못할지라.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당신들은 속히 아버지께로 올라가서 아뢰기를 아버지의 아들 요셉이 말해 하나님이 나를 애굽 전국의 주로 세우셨으니 지체 말고 내게로 내려오사 아버지의 아들들과 아버지의 손자들과 아버지의 양과 소와 모든 소유가 고센 땅에 머물며 나와 가깝게 하소서. 흉년이 아직 5해가 있으니 내가 거기서 아버지를 봉양하리이다. 아버지와 아버지의 가족과 아버지께 속한 모든 사람에게 부족함이 없도록 하겠나이다 하더라고 전하소서. 당신들의 눈과 내 아우 베냐민의 눈이 보는 바 당신들에게 이 말을 하는 것은 내 입이라. 당신들은 내가 애굽에서 누리는 영화와 당신들이 본 모든 것을 다 내 아버지께 아뢰고 속히 모시고 내려오소서 하며 자기 아우 베냐민의 목을 안고 우니 베냐민도 요셉의 목을 안고 우니라. 요셉이 또 형들과 입맞추며 안고 우니 형들이 그제서야 요셉과 말하니라. 아멘. 앞서 제가 요셉의 몰래카메라에 대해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자신을 시기하고 미워하여 이스라엘 상인들에게 팔아버린 형들이 20여 년이 흐른 뒤 어떻게 변했는지에 대해 테스트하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리고 요셉은 형들을 테스트한 결과 형들이 자신들의 죄에 대해 회개하고 있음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드디어 몰래카메라를 해제하고 요셉 자신이 애굽의 총리이기에 앞서 형들의 동생 요셉이라는 사실을 밝히게 됩니다. 그리고 눈물을 흘리며 감격적인 재회를 합니다. 이 과정에서 요셉은 당황하고 놀란 형들을 진정시킵니다.
형들이 나 요셉을 팔았다고 근심하거나 두려워하지 마세요. 이곳에 나를 보낸 것은 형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십니다. 형들과 우리 후손들을 보존하시라고 하나님께서 나를 먼저 이곳에 보내시고 애굽 총리가 되게 해주신 것입니다. 요셉이 말한 내용에는 형들이 자신을 미워하고 질투하여 이방 상인에게 팔아버렸던 중죄를 용서한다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일반적인 사람이라면 아무리 형제이고 예전과 달라졌다고는 하지만 그런 형들을 용서하기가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또 요셉이 형들과 재회했을 때 형들에게 회개할 기회 없이 자신의 권력을 이용해 얼마든지 보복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요셉은 형들에게 자신들의 죄에 대해 뉘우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또 지난날 형들로 인한 깊은 상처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용서해 주었습니다. 요셉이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큰 은혜가 함께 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방 사람에게 팔려서 노예 생활을 하면서도 요셉은 하나님과 함께했고 또 하나님은 그런 요셉에게 은혜를 베푸시며 점차적으로 형통한 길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요셉은 그런 하나님의 은혜와 섭리를 깨달았고 그 은혜 가운데 형들을 용서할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도 우리에게 죄 지은 자들을 용서하며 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먼저 하나님의 독생자이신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에게 죄 지은 자들을 용서해 줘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억울함을 잘 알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좋게 풀 수 있다면 푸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어려울 경우 하나님께 기도하며 내어 맡겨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십니다. 세 번째는 우리가 용서하지 않고 미움과 원통함을 가지고 있으면 그런 마음이 내 자신을 병들게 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은혜와 용서의 마음을 구해야 합니다. 그래서 미움과 원통함에 묶여 자신을 병들게 하지 말고 오히려 용서와 인내와 사랑과 같은 하나님의 뜻을 쫓아야 합니다. 그런 주님의 은혜가 함께 하심으로 선으로 악을 이기고 하나님의 위로와 더 큰 축복이 있기를 기도하고 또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은 피해를 받고 용서하는 사람의 마음입니다. 반면 피해를 주고 용서를 받아야 하는 사람의 자세는 어떠해야 될까요? 이창동 감독의 밀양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그 내용을 보면 한 여자의 아들이 유괴되어 살해를 당합니다. 그 범인은 잡혀서 교도소에 수감됩니다. 아들의 죽음으로 고통받던 여인은 예수님을 믿고 신앙으로 고통을 극복합니다. 그리고 원수도 용서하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실천하기 위해 범인을 찾아가 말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당신을 용서하러 왔습니다. 그러자 범인이 웃으며 대답합니다. 나는 이미 하나님으로부터 용서받았습니다.
어찌 보면 범인이 교도소에서 예수님을 믿고 신앙이 좋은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잘못된 신앙입니다. 물론 하나님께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용서받는 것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와 함께 자신이 피해를 준 사람에게도 진정성 있는 사과와 용서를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7장 3절에서 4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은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만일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경고하고 회개하거든 용서하라. 만일 하루에 7번이라도 네게 죄를 짓고 7번 네게 돌아와 내가 회개하노라 하거든 너는 용서하라 하시더라고 말씀합니다. 가만 보면 요셉도 형들을 바로 용서하지 않고 그들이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었습니다. 또 형들이 회개하고 변화된 것을 확인한 후 용서해 주었습니다. 이처럼 용서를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자신의 죄에 대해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그와 함께 자신이 죄를 지은 사람에게도 진정성 있는 사과를 하고 용서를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다른 사람들과 관계할 때 실수하거나 죄를 짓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연약하기에 실수도 하고 죄를 지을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주님께 용서받은 것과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하나님을 기억하고 서로 용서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또 우리가 잘못한 것을 깨달았다면 하나님과 죄 지은 대상에게 진정성 있는 사과와 용서를 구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렇게 주님 은혜 안에 참 자유하는 삶을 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요셉이 자신을 미워하고 팔아버린 형들을 용서하는 내용을 보았습니다. 주님께서 우리 죄를 용서하심과 같이 우리도 우리에게 죄 지은 자들을 용서하며 살아가게 하시고, 또 우리가 잘못한 것이 있다면 하나님과 잘못한 사람에게 진정으로 용서를 구하고 하나님의 뜻에 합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